지난 4월 말부터 5월 초 울트라에서는 장미 프러포즈 이벤트 응모 사연을 받았는데요. 수많은 경쟁자를 뚫고 당당히 주인공이 된 간절함이 넘치는 신청자. 민첩하게 날렵하게 깜짝 장미빛 프러포즈 이벤트를 위해 투입된 돈으로 유릴돈. 오늘 이벤트 프로포즈의 주인공이 사시는 곳이 바로 저곳입니다. 아시다시피 오늘은 이 방송이 극비리에 진행이 되어야 됩니다. 특히나 아내분은 절대 절대 몰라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족 시네마를 촬영을 한다고 거짓말을 하면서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만나봅니다, 주인공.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삼남매와 함께 산다는 오늘의 신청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우리 여왕님이시죠, 그러면은? 이야, 가족 시네마의 주인공 여왕님이십니다. 안 됩니까? 자, 우리 공주님 올림픽 금메달! 차기 발차기! 예, 악수. 울트라 가족 시네마. 으아! 가족 시네마 주인공으로 뽑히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행복해요. <laughs>
아, 그래요? 어떤 게 가장 행복해요?
처녀 때만큼? <laughs>
처녀 때 어느 정도로 열심히 놀았는지 좀 잠시 애 내려놓고, 자, 애 내려놓고 음악이 나오면 어느 정도로 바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빠빠.
음악이 나오자마자 현란하게 시작되는 그녀의 춤솜씨, 마치 한 마리의 백로처럼 날아오르지 않습니까? 대단해요.
따따따 단다라다라라라 단다라다라라. 와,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한다. 아니, 진짜 처녀 때 잘 노셨네요. 이해질 수 없다. 엄마보다 우리가 더 잘한다. 아이들의 댄스 갑니다. 빰바라밤밤밤밤밤 1, 2, 3, 4. 좌우지장지지지 좌우지장지지 좌우지장지장지 다리 다리. 네, 춤추는 내내 아빠는 좀 부끄러워하고 계십니다. <laughs> 자, 아빠, 아빠, 아빠. 아니, 엄마 춤도 그렇고 애들 춤도 그렇고 왜 부끄러워하시는 거예요?
그냥 부끄러움 담당.
부끄러움 담당이세요?
<laughs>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그러면은?
친구가 그 하고 있는 여행 동호회에 예, 제가 이제 잠깐 따라갔다가 예, 거기서 만났습니다.
예. 여행 동호회. 예. 예.
연상연하 커플인 둘은 서로 첫눈에 반해 바로 연애를 시작했는데요. 풋풋함이 넘치는 아주 귀여운 커플이었죠.
결혼하신 지가 9년 차. 네, 실제로 결혼에 있어서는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다고요.
제가 큰애를 가지고 결혼을 했는데 그 전에 또 오빠가 그 청첩장에 나온 상태였기 때문에 그때 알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저희 엄마가 좀 많이 힘들어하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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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혹시 반대하셨습니까?
네, 많은 반대도 했었고 어렵게 잡은 상견례장에서도
예.
아무 말씀을 좀 못 하셨죠.
보수적이었던 아내의 부모님, 당시 왜소했고 나이가 어린 남편을 보며 결혼식 당일에도 눈물을 흘리셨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우셨어요. 아버지가 우시는 분이 아닌데
암울했던 결혼식, 아내는 그때 당시의 기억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그때 당시 분위기는 진짜 살면서 내가 겪을 수 있는 일인가 생각할 정도로 그리고 그 올라가는 그 계단이 막 그 못을 박아놓은 거기에다가 맨발로 올라가는 느낌.
예. 예. 어? 아, 그 정도였어요?
네, 그런 분위기가 되게 무거웠고.
예. 축복받아야 마땅한 날이지만 슬픔만 가득했던 결혼식, 어두운 미래만 있을 것만 같았던 그때 눈부신 아기 천사들이 이들에게 찾아왔습니다. 그것도 하나도 둘도 아닌 셋씩이나. 아우, 너무 귀엽네요. 뭔가 좀 저런 상황인데 해주고 싶다.
달래줘야 되는데, 예, 실패했습니다.
어땠습니까? 왜, 어떤 상황이길래?
하루 월차를 내고, 예, 친구 2명을 부르고, 예, 딱 준비를 막 집에서 하고 있는데, 예, 그날 일찍 퇴근한 거예요.
월차를 내고 부르고, 예. 아, 우리 준비를 해야 되는데.
예, 근데 말을 안 했어요, 저한테.
불고 있는데 풍선 팍. 지금 오면 안 되는데 이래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프로포즈라는 게 이게 타이밍이거든. 심지어 결혼식 축가까지 망쳤다는 남편, 아내에게 해줄 모든 깜짝 이벤트는 제대로 성공한 적이 없다는데요. 그래서 울트라에서 SOS 신청을 보냈던 거지요. 고생만 시킨 아내에게 해줄 오늘의 깜짝 장밋빛 프러포즈 꼭 성공시켜야겠는걸요.
올 거예요?
가정을 꾸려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분이 누굽니까?
엄마,
엄마. 그녀에게 뭘 선물합니까?
오늘 오후에 편히 쉴 수 있도록, 예, 제가 3명을 데리고, 예, 방송국 견학도 가고.
네. 예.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아빠가 슈퍼맨이 되는 시간. 우리가 간다! 엄마를 위해서! 우리가 집 나갑니다. 엄마의 휴식을 위해서. 가죠! 가죠, 다이나! 깜짝 이벤트 준비를 위해 가짜 가족 시네마를 마무리한 채 떠나는 프러포즈 조작단들.
아니, <laughs> 뭘 해야 되지 지금 막 <laughs> 벅차오른다고 해야 되나요? 너무 좋아요. 이 조용한 시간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평소에는 막내와 늘 함께 보낸 시간이지만 오늘만큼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즐거운 여가 시간을 보내고 있으시길. 시작. 자, 아내가 전혀 모르는 것 같죠?
예, 눈치를 못 챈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제 아내를 감동시켜 줄 만한 그런 일만 남아 있습니다. 잘할 수 있겠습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화이팅! 시끌벅적 삼남매와 함께 도착한 방송국, 제일 먼저 프로포즈에 알맞은 의상으로 갈아입고요.
뭔가 심각해. 심각.
어우, 다현이는 뭐가 마음에 안 들어.
진짜 모르겠다.
어떻게 잘할 수 있어?
아니요.
왜? 강현이가 잘 도와줘야지 아빠를.
잘 못 도와주겠어요. 근데 왜 아빠 솔직히 왜 울트라 당첨됐어요? 이러지도 않았으면 이런 일도 없었는데.
어?
아니요, 연습한 것도 하나도 없는데 뭘 한다고요.
왜 연습 안 했어요?
괜히 울트라 당첨돼가지고 너무하게. 너무너무해요.
너 아빠 안 도와준다. 아빠 삐졌어.
뭐 저거 준비한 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아빠 준비 도와서 준비해가지고 도와줘야지.
이 뭐야? 연습해도 까먹을 거. 엄마도 좋아하고. 연습해도 까먹을 거 아니야. 아니야.
이때 우렁차게 울리는 막내의 울음소리. 저도 삼남매를 키워봤지만 세 명을 혼자서 돌본다는 게 이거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괜찮네. <laughs> 이 정도는 생각하고 왔는데.
와, 아빠 옷 멋지다.
아이들과 혼자 있을 때 가장 생각나는 사람 아내. 매일매일 이렇게 아이들을 혼자서 돌보며 얼마나 고생을 했을지 오늘을 통해 아내에 대한 고마움과 미안함을 동시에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아내에게 멋진 남자로 보이기 위해 메이크업까지 받는 남편. 우와, 멋있다. 우선 아내에게 말할 진심이 담긴 영상 편지와 프로포즈를 장식할 멋진 소품들. 또한 9년 전 망쳐버렸던 축가 노래 노을의 청혼을 진한 사랑이 담긴 세레나데로 탈바꿈해 아이들과 함께 준비합니다. 운전을 할 때도 흥얼흥얼 연습 삼매경. 드디어 결전의 시간. 오늘 프로포즈로 인해 최고 혹은 들켜버리면 최악이 될 수도 있는 장소 울산대공원 장미원. 으흐, 그런데 오늘 프러포즈 조작단의 핵심 멤버 삼남매 모두 꿈나라로 가버렸다. 애들아, 눈을 떠라, 야들아.
돌려.
아, 자, 우리 광현이부터 내려올까?
일어나, 일어나.
광현이 내려오자. 오케이. 형아가 역시 다리 힘이 풀렸구나.
강현아.
그래.
강현아.
잘했어. 연습하자 이제. 응.
잘 일어났어?
아, 예.
어떡해?
아, 여기서 엄마가 나중에 컴퓨터를 보고 있을 거거든요. 그럼 그때 무대로 쭉 오시는 거예요. 준비하고 있다가 이벤트와 이제 진짜 제대로 한번 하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아. 자신 있게 보세요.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머릿속에서 지금.
좀 예쁘게 걸어와야 돼요.
외면했죠.
그렇지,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집중해. 들고 있어, 가만히. 엄마 이거 쳐다보란 말이야. 엄마 준비했어요.
좀 힘내자. 자, 화이팅!
어느덧 장미원이 문을 닫을 시각 즈음 살랑이는 바람과 함께 다가오는 오늘의 주인공 등장.
우리만 들어가.
진짜요? <laughs> 이렇게 조용하게 오긴 처음인데.
그렇죠.
네.
뭐 하셨어요?
아, 집에서 오랜만에 TV도 실컷 보고.
아, TV 보면서.
아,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점심은?
점심도 여유롭게 그냥 평소에 <laughs> 못했던 거. 그래도 집안일을 못 벗어나더라고요.
아, 또 집안일 했어 또. 아.
아직까지 가족 시네마 촬영으로만 알고 있는 아내. 한 걸음 두 걸음 그녀가 다가올 때마다 초조한 이들이 있으니 쉿, 엄마한테 들킬라 조용해야 돼.
가족 시네마 한번 앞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한번 눌러주세요. 아, 요.
아.
여보 안녕. 할 말이 있어서 편지를 썼어. 세상에서 첫 번째 내 편에게. 자기야, 내가 세 명의 아이를 키우면서 정신없이 살다 보니 벌써 9년이 지났어. 30년을 각자 살아온 두 명이 함께 살려고 하니 성격, 생활 습관 등 모든 게 달라서 힘들기도 했지만 항상 나 위주로 맞춰주고 먼저 챙겨줘서 고맙게 생각해. 아직은 먼 이야기지만 세 아이 모두 성인이 되고 우리 둘이서 즐거운 여가 생활을 보낼 때까지 같이 힘내서 즐겁고 웃으며 살아보자. 나도 최선을 다해서 도울게. 화이팅! 항상 사랑해. 세상에서 첫 번째 당신 편이.
<laughs>
<laughs>
에?
잠시만. 저 뒤에 음악이.
네. 뭐야? <laughs>
기다리란 말만 하면서 외면했죠 오랜 시간. 얼마나 오래 기다린 줄 알면서 기다린 줄 알면서 이제야 말하네요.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여보 사랑해.
오. 에.
언제 또 이런 거
<laughs> 자, 오, 자,
엄마.
기억나? 이거 앞으로 남은 시간 함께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 사랑해.
고마워.
오.
고마워.
울지 마, 울지 마. 엄마 울어. 엄마 안 엄마 좋아서 우는 거야.
엄마 좋아.
엄마 기뻐서 우는 거야.
고마워. 우리 다섯 식구 잘 살자.
네.
내려올 거야?
사실은 이제 가족 시네마가 아니고 이벤트 프러포즈. 장미와 함께하는 이벤트 프로포즈였거든요. 남편한테 한마디 하신다면?
힘들어도 힘들다는 말도 잘 안 하고 아이들 집에 오면 아이들도 챙겨주고 저희 뭐 이런저런 일에 이런 일도 항상 고맙다고 먼저 챙겨줘서 고마워. 오늘 같은 날 이런 일이 있을 줄 몰랐는데 진짜 너무 고마워.
집에 있는 아내한테 굉장히 미안해지네요. 예. 저는 이걸 방송을 24년이나 했는데 이런 거 한번 못했거든요. 자, 어떠셨습니까? 오늘 점수를 매긴다면 이벤트 프러포즈!
100점.
다산다난했지만 지금은 사랑이 팡팡팡 넘치는 부부. 앞으로는 꽃보다 아름다운 내일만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프로포즈의 핵심 군단 이들도 빠질 수 없죠.
엄마 사랑해요. 엄마가 밥 해줘서 고맙습니다.
다섯 가족과 함께한 초특급 울트라 서프라이즈 이벤트 장밋빛 프러포즈 대작전 대성공! 영원히 행복하세요.
I didn't want you around. Those pretty faces always make you stand out in a crowd. But someone picked you from the bunch.